갑자일주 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은 그야말로 물과 불의 정면 충돌입니다. 바로 자오충이라고 하죠. 내 발밑에 차가운 물과 운에서 들어온 뜨거운 불기둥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거예요. 자수는 나를 지탱하는 뿌리이자 나의 가장 사적인 공간인데 이 뿌리가 운명에 의해 세게 흔들리니 나는 좀 가만히 있고 싶은데 주변에서 나를 가만두지 않는 그런 모습이랍니다. 이건 강제 변동, 변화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내 안방이 흔들리니까요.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이사를 하게 되거나 다니던 회사의 부서가 갑자기 통폐합되는 등 갑작스러운 이직 제안이 올 수도 있죠. 배우자궁을 직접 때리기 때문에 사소한 오해로 다툼이 커질 수도 있고 오래된 연인과는 관계를 다시 생각하게 될 수도 있어요. 반대로 솔로이신 분들께는 정말 갑작스러운 인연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을 상징하는 물인성과 행동을 상징하는 불, 식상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거잖아요. 이럴 때일수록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휩쓸리기보다 잠시 멈추고 이 변화가 삼 년 뒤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? 를 차분히 기록하고 계획해보세요. 이렇게 인성, 즉 공부나 문서화, 치밀한 계획을 사용해 충동적인 행동 식상을 조절하는 것이 이 충돌의 에너지를 성장의 에너지로 바꾸는 최고의 처방전입니다.